이사야 40장 1절 2절 말씀 <clears throat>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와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지난주에 위로의 하나님 첫 번째 말씀을 같이 나누었고요. 이어서 두 번째로 위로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시대에는 참 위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나 좀 위로해 주세요. 나 외로워요. 나 힘들어요. 이렇게 아버지도 위로가 필요하고 엄마도 위로가 필요하고 남편도 아내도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위로가 많이 필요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위로는 딱 한계가 있어요. 목사님, 저도요 위로가 많이 필요해요. 누군가가 또 성도들이 힘들면 가능하면 저는 단문으로 보내지 아니하고 많은 글을 적어서 보냅니다. 그러면 너무 감사하고 그 작은 멘트 하나가 큰 위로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 모든 위로가 필요하죠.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위로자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압도하는 내 문제보다 상황보다 완전히 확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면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이 감격과 은혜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이요 배반했습니다, 하나님을. 그리고 우상 숭배하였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라고 예언을 했단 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리고 정말로 예언한 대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그리고 불에 타고 포로로 끌려가는 일들이 일어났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분명히 그렇게 예언한 대로 되었는데 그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회복이 될 것이라고 하는 그 소망의 메시지를, 구원의 메시지를 증거하고 있어요. 이게 오늘 40장입니다. 40장. 회복에 대한 메시지. 자, 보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죄로 넘어질 수 있습니다. 악한 길을 갈 수 있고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 있어요. 하나님이 이어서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회복되는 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에 말씀합니다. 회복을 전하면서 40장에 지난주 잠깐 언급하면 따라해 주시다. 너희의 하나님이 자, 오늘 여기 보니까 너희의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죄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에 정말 그 힘겹게 살아가는 오늘 이들에게 너는 나의 택한 백성이다 말하고, 나는 여전히 너희의 하나님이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이 말씀이 바로 너희의 하나님이라 이 뜻이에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향하여 내 백성이라 이렇게 말, 내 백성이다. 여러분, 죄 지었는데 포로 생활합니다. 고통받고 있는 사람에게 내 백성이라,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딸이라, 이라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그들을 향하여 내 백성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따라해 봅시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위로한다는 것은 이렇게 다시 숨을 쉬게 하라 이 뜻이에요. 다시 숨을 쉬게 하라. 숨이 막혀가지고요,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다시 숨을 쉬도록 그렇게 생기를 불어넣어라. 예, 소생할 수 있도록 하라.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이 말은요, 죄로 말미암아 징계받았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한다. 너가 지금 채찍에 맞고 있어도, 맞아서 고통 가운데 있어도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밤을 만날 때가 있고요, 풍랑과 같은 그러한 극심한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재앙이 아니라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또 때로는 부끄러운 그런 모습이 있으면 하나님이 나 싫어할 거야, 하나님 나 외면할 거야, 내 기도 안 들어줄 거야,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성경은요, 하나님의 위로로 가득 차 있어요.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엘리야가 죽고 싶어가지고 로뎀나무 아래 있을 때에 천사가 찾아가서 그에게 먹을 것을 주고 다시 위로하며 다시 힘을 얻어 호렙산을 향하여 40일 동안 밤낮으로 갈 수 있는 힘을 주었어요. 야곱이 형에게 장자권을 빼앗고 도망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에게 사닥다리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한다 위로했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위로하시는 하나님. 자, 그리고 이제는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셨어요. 위로자 되시는 성령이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상한 마음을 만지십니다. 때로는 기도할 힘조차 없는 오늘 우리에게 우리 주님은 탄식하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환난 중에서 도우시는 위로의 하나님, 그리고 또 때로는 기도 응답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위로의 하나님, 이런 그 하나님을 매일마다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위로가 무엇인가? 오늘 그 내용이 오늘 2절에 나와 있습니다. 2절 중반 부분을 보시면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위로의 내용 첫 번째, 노역의 때가 끝났다. 두 번째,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 세 번째, 모든 죄값을 다 치루었다 이 말입니다. 자, 이 죄값을 치루었단 말은 한번 보세요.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다. 이 말은요, 죄값이 이제 완전히 치루어졌다 이 말이에요. 바벨론에서 여러분 70년 동안 그 죄로 말미암아 포로 생활했잖아, 그렇죠? 고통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죄값이 치루어졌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모든 너희들은 여기 모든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 이것이 여러분 진짜 위로예요. 자유함을 얻었다. 해방되었다. 여러분 이만큼 큰 위로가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오늘 그들이 이제 끝났다. 예? 이것만큼 여러분 큰 위로가 어디 있겠어요? 좀 쉽게 말씀드릴까요? 1945년 8월 15일 여러분 잘 아시지만 36년 동안 일본의 압제 안에 있었잖아요. 우리 민족이 해방되었을 때에 목이 터지라, 예? 태극기를 휘날리며 그리고 대한 독립만세 외쳤잖아요. 여러분 36년 동안 일본의 압제에 묶여 있었어요. 그날의 그 기쁨, 이거는 큰 위로입니다. 그날이 해방되었고요. 그리고 자유를 얻게 되었다.
다시 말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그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다, 자유함을 받았다. 최고의 위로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거예요, 여러분. 죄에서 자유함을 받은 거예요. 죄에서. 내 모든 더러움에서 깨끗함을 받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죄로부터 사함을 받았다 하는 거. 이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 외치면 막, 근데 그 사람이요, 그 죄에서 계속 묶여 있어요. 진짜 평안을 몰라요. 돈도 많습니다. 스펙도 좋아요. 그런데 그 속에 그 죄에 묶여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불쌍한 줄 아세요? 진짜 기쁨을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위로가 뭐냐면 예수를 믿음으로 모든 죄에서 사함받는. 우리 청소년들 공부를 하는데 보세요. 공부는 열심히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내가 예수 믿고 그 죄에 묶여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짜 평안이 없어요. 예배를 드려도 기도를 해도 예수를 믿어도, 예수 믿으면 나 자유 얻었네, 기쁨과 평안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이 죄에 묶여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여러분. 찬양을 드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진짜 위로는 모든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거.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여러분 또 예수 믿는 동안 진정한 그 죄사함의 위로를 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어떤 경우냐 하면 이 땅을 사는 날 동안에 예상치 못한 사건이나 사고로 말미암아 큰 슬픔을 당하는 일들이 있어요. 있죠? 가족을 잃어버렸다든지 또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정말 한번 이렇게 꺾여버리니까 좀처럼 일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고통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도 있어요. 정말 믿었던 사람인데 배신을 당하고 때로는 정말 가슴 아파 신음하며 우는 자들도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서 남에게 말 못하고 그렇게 힘겹게 살아가는 자도 있단 말이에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진짜 온전한 위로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완전한 하나님의 위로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이 땅은 불완전합니다. 근데 완벽한 하나님의 위로가 있는 데가 있어요. 그게 언제일까요? 주님 오실 때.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 갔을 때에 하나님은 나의 눈물, 나의 아픔, 나의 슬픔, 눈물을 닦아주시는 진정한 위로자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 4절 보니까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여러분, 신랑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딱 갈 때에 여기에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뭐냐면 나의 눈물을 이렇게 닦아주신다. 어떤 눈물이냐? 모든 눈물이라고 여기 나와 있어요. 모든 눈물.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흘렸던 모든 눈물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타까움의 눈물이 있고 고통의 눈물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한숨 쉬며 흘렸던 그런 눈물이 있습니다. 좌절과 실패했던 그런 눈물이 있잖아요. 남 모르게 흘렀던 그런 눈물도 있습니다. 자녀 때문에, 그리고 또 남편 때문에 흘렸던 그 눈물, 예. 곧 괴로움과 아픔의 그 눈물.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흘렸던 모든 눈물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그 모든 눈물을 닦아주신다. 이러므로 이 땅에서 여러분, 사람들로부터 내가 위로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모든 눈물을 여러분 한순간에, 그 슬픔을 한순간에 날려버릴 완전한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엄청난 그러한 위로를 우리가 소망하며 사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받은 그 위로를 가지고 또 다른 사람에게 위로하며 살아야 된다 말씀하셔요. 여러분, 내가 이미 그 위로를 받았는데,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그 위로를 받을 것인데, 이 땅에 우리는 또 다른 사람에게 위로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위로하며 살아야 할까요? 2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2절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을 외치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예루살렘은요, 바벨론으로 포로 가운데 갖는 이 고통 가운데 있었던 오늘 여기에 백성들을 말해요. 언약의 백성들을 말하면 예루살렘. 그런데 어떻게 위로의 말을 하냐면, 따라해 봅시다. 마음에 닿도록.
마음에 닿도록 위로하라 말합니다. 머리가 아니에요. 머리가 아니라 이렇게 마음에 닿도록 위로를 하라. 마음에 닿도록 위로하라. 왜 그럴까요? 머리에서 나온 말은 머리로 끝납니다. 머리로 그냥 머리 안에서만 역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마음에서 나온 말은 상대방의 그 마음을 터치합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진짜 내 속에 있는 이 마음에서 나오는 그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킵니다. 어떤 사람과 여러분 대화를 해보잖아요. 다 알 수 있잖아요. 논리는 없는데, 근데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요. 그 마음을 터치합니다. 근데 아주 논리정연하게 굉장히 논리지고 내용도 있어요. 그런데 마음에는 와닿지를 않습니다. 그냥 지식과 정보를 줄 뿐입니다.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위로를 하되 머리가 아닌 마음에 닿도록 하라. 근데 여러분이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가장 긴 여행이 머리에서부터 가슴으로 내려오는 게 가장 긴 여행이라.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 이거 몇 센치밖에 안 되는데 어떤 사람은 30년, 70년이 걸려요. 이 가슴으로 내려오는 것까지 말입니다. 그래 걸려요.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마음에 와닿는 위로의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진짜 마음에 와닿는. 여러분, 우리 가족 관계도 마찬가지고 또 주변의 형제들 관계, 성도와의 관계, 내 주변의 이웃과의 관계할 때 진짜 마음에 와닿는, 누가 그렇게 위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사람만이 마음에 와닿는 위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머리로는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위로를 경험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 마음을 만지시는 그 경험이 있는 사람이 위로를 할 수가 있어요. 마음에 와닿는 위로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어제 저녁에 고 정필도 목사님 2주기 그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저에게는 아버지 같은 분이고 내 인생 목회에 있어서 그분을 만난 것은 진짜 수지 맞은 내 인생의 축복이었어요.
여러분들 믿음의 멘토나 믿음의 또 선배들 만나면 너무 좋잖아요. 막 기억하고 나도 그렇게 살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도 있지만 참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호통치는 말인데도 마음에 확 와닿는 거예요. 분명히 나무라는 말이고 그런데도 마음에 확 와닿아요. 그 잊을 수가 없는 거지요. 하나님 내 마음을 만지시는 그러한 시간이, 그러한. 그래서 2년, 벌써 2년이 됐는데 예배 참석하면서 지났던 그 시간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떠올리게 했습니다. 막 처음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그냥 눈물밖에 안 나더라고요. 기억나는 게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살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잊을 수가 없어요. 기도에 관해서도 시험이 오면 기도라고 하는 이 신호에 불이 켜진 것이다. 시험이 오면 기도라고 하는 이 신호에 불이 켜진 것이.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걸 잊지를 못하는 겁니다. 또 기도하는 가정은 절대로 안 망한다. 망하지 않는다. 기도하는 가정은 망하지. 이게 여러분 나의 것으로 다 붙들고 메모를 하고 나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문제가 있으면 입 다물고 기도하라. 문제가 생기면 입 다물고 기도하라. 그것도 저의 인생에 아주 큰 전환점이 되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그 말이 나왔느냐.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 입 다물고 기도하는 그 말이요, 어떻게 그 말이 나오게 되었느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목사님은 목회를 참 이렇게 어느 정도 하시고 나서 교회가 이제 수영 로타리 했을 때에 교회가 어느 정도 부흥할 때 유학 이렇게 안식년으로 1년 동안 미국에 안식년 기간 동안 미국에 공부하러 가셨어요. 1년 동안. 그런데 그 사이에 교회가 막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엉망진창이. 근데 목사님이 언제 문제가 생기면 입 다물고 기도하는 게 어디서 나왔냐 하면, 자, 안식년 기간 나갔다가 왔는데 교회가 막 풍지박산이 된 가운데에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그러니까 목사님 돌아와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그리고 이 교회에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강단에서 은혜로 말씀만 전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문제가 딱 생겼는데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강단에서 은혜의 말씀만 전하고요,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기도의 응답, 이것만 전하신 거예요. 그리고 강단에서 계속 그냥 말 그대로 눈물만 흘렸다는 거예요. 눈물만. 그러니까 상대방이 싸우려고 하니 싸움이 안 되잖아요. 눈물만 흘리니까. 은혜로운 설교만 하고 기도만 하니까요, 말씀의 능력이 있고 성도들이 은혜를 받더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10개월 지나서 문제가 다 해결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떠난 사람도 돌아오고 교회가 부흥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지난번에도 부흥회도 오셔서 말씀하셨지만, 문제가 딱 생긴다, 걱정거리가 생긴다, 그러면 해결책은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죠. 이게 정말로 중요하다. 말하기 시작하면 다 내 입에서 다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하신 내용들이 이렇게 새록새록 이렇게 생각이 났어요. 그 말씀이 그냥 지나가는 말씀, 마음에 확 와닿는 거예요. 마음에. 아, 나도 문제가 생기면 입 다물고 기도해야 돼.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호흡이 딱 호흡이 맞춰지면 사람이 말을 잘 못하잖아요. 근데 마지막 유언과 같은 그 말씀하신 그 내용이 얼마나 마음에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이 땅에 이제 다 지금 천국 가면 다 만나게 될 텐데, 이 땅에 사는 오늘 우리들에게 진짜 경각심을 줬어요. 적당히 살지 말아라. 적당히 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도 천국 가는데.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라 말씀하시고, 지나온 과거보다도 10배 이상 그렇게 열매를 나타내며 살아라. 이게 여러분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사셨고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순간순간 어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요.
40초 영상인데 잠깐 한번 저한테 보내와서 제가 마지막, 그리고 몇 시간 후에 이제 소천하셨거든요. 한번 우리 영상을 잠깐 한번 들어봅시다.
더 크게 우리를 쓰실 것입니다. 적당히 생각하지 말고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서 지난 과거에 살아온 것보다 10배 이상 10배가 열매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더 놀라운 열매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한순간 한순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도 언젠가는 다 때가 되면 하나님 곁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에 과연 우리가 어떠한 삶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고 어떠한 모습으로, 특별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그 놀라운 위로를 받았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위로를 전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음에 와닿는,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자녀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위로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상처와 아픔을 다 경험하며 살거든요. 잠언 4장 1절에 학대받는 자는 많은데 위로하는 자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대적하는 자도 많고 공격하는 사람도 많고 때로는 정죄하는 사람도 많은데 위로하는 사람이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부모에게도 위로가 필요하고 자녀에게도 위로가 필요하고 아내에게도 남편에게도 때로는 아픈 환자에게도 또 그 가족들에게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성도들에게도 위로가 필요하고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근데 위로는 여러분 거창한 것 아닙니다. 그냥 함께 옆에 있어주는 것만 해도, 들어주는 것만 하더라도, 기도해 준 것만 하더라도, 아니 그저 함께 울어주는 것만 해도 큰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왕성의 모든 가족들은 정말로 내가 그 위로를 경험한 자로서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오늘 우리 가운데에 정말 숨막힐 듯하게 정말 절망 가운데, 낙심한 가운데 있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 아니, 하나님 앞에 뭔가 징계를 받아서 죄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 있는 분 혹시 있습니까? 인간관계 때문에 이것이 딱 막혀가지고요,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이 혹시 있습니까? 믿지 않는 가족이 있어서 보이지 않는 치열한 영적 전쟁과 같은 그러한 싸움을 하고 있는 분들 혹시 있습니까? 가족 중에 몸이 아파서 질병 가운데에 때로는 너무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그래서 한숨 쉬고 있는 분이 혹시 있습니까? 자녀 문제 때문에 정말 눈물이 마를 날이 없는 그러한 분도 혹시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위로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정말 내 이 슬픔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그 위로, 물론 하나님의 나라 가면 완벽한 위로가, 눈물을 닦아주시는 위로가 있지만, 오늘 이 땅에 때로는 기도 응답으로, 때로는 하나님의 치유하심으로, 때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엘리야처럼 일으켜 주시고 야곱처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셔서 힘있게 나의 삶을 달려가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모두가 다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